여러분 안녕하세요. 굿케어 천천박사입니다. 예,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2024년 사업계획서 주간보호, 저번에 이제 비전이라든지 목표, 그 개별화에 대한 내용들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사업계획서하고 예산을 한번 작성되어 있는 내용들을 예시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2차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계획서에 맞춰서 그 예산에 맞춰서 사업계획서를 또 작성을 하셔야 되니까, 예, 그에 맞춰가지고 좀 작성되어 있는 걸 보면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들, 저작권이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 외에 제공되어 있는 자료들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자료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개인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신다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사업계획서는 여러분들 이제 서울에서 열리는 저희 이제 평가 세미나 있죠? 평가 전략 세미나. 그 전략 세미나에 참석하시면 드리는 시크릿 선물입니다. 예, 그래서 실제 카페에 올려드렸던 자료와는 이제 완성도가 좀 다르고요. 예, 완성도가 좀 높은 자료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 이해 좀 될 수 있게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1편에서 원훈, 비전, 사업 목적, 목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죠. 한번 훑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개요를 작성을 하고, 그럼 원훈하고 비전까지는 여러분들 다 작성을 하셨을 거고요. 그리고 목적, 목표, 사업의 필요성까지 다 작성을 기간에 맞게끔 작성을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다 하셨죠? 네. 아직 안 하신 분들은 1편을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간에 맞게끔 기관 현황이라든지 수급자 현황이라든지 현원, 그다음 이용 대상자, 그다음 입소 비용 24년도로 다들 이렇게 바꿔 놓으셨죠? 네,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식재료비라든지 간식비라든지 장기요양 급여 내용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다 이제 작성을 하시고 나서, 네, 업무 분장도 우리 기관에 맞게끔 업무 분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각 개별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제 업무별로 나눠서 업무 분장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계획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되고요. 이런 교육계획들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 예산을 짜기 위해서 눈여겨보셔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이 뭔가를 추진한다고 하면 이렇게 몇 월, 몇 월, 몇 월에 이렇게 추진한다는 게 계획이 나오겠죠. 그러면 만약에 1월에 운영규정 교육을 한다고 하면 이거를 기간 내에서 한다고 하면 따로 금액이 들어가진 않지만, 강사 비용이 들어가진 않지만, 이 교육을 할 때 교육에 대한 자료라든지 이런 부대 비용들이 만약에 들어간다면 그런 부분들이 예산에도 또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맞춰서 보통 사업계획서를 작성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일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수급자 교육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 하셔야 되는 그런 교육들 정리해가지고 잘 되어 있네요. 확실히 이제 선물로 드리는 자료라서, 예, 평가 세미나 때 선물로 드리는 자료라서 확실히 좀 제대로 맞춰가지고 신경 쓴 티가 납니다. 예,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려고 하는 게 이 사업계획서에 맞춘, 예산에 맞춘 사업계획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산출 근거에 대한 세입 예산, 세입 세출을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는 총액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전체적인 이 총액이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그 밑에서 어떤 이런 사업들을 다 합쳐봐서 그 부분을 가지고 작성을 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세부 사업에 대한 예산을 먼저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세부 사업에 대한 전체 예산, 총괄 예산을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설명을 드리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일단 전체 예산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예산을 작성하실 때는 보통 이렇게 작성을 하십니다. 지금 주간보호 기준으로 보고 있고요. 주간보호 기준으로 봤을 때 3등급, 4등급, 5등급의 예시를 넣어둔 겁니다. 우리 기간에 맞게끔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유의하셔야 될 점이 현재는 2023년도고 24년도가 되었을 때 우리가 몇 명이 늘어나느냐, 우리 어르신들 중에서 몇 등급 어르신이 몇 명 늘어나느냐, 이걸 우리가 알 길이 있어요, 없어요? 원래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셔서 만약에 우리가 정원이 다 채워져 있다면 올해랑 똑같이 그냥 넣으면 되겠지만, 정원이 안 채워져 있고 내년에 한 몇 명 더 늘어나서 현원이 늘어날 것 같다 그러면 그에 맞춰가지고 이 예산을 작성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3등급이 7명, 그 다음에 4등급이 16명, 그 다음에 5등급이 10명, 그 다음에 인지지원 등급이 5명 정도 되는 이런 주간보호센터를 예시로 한번 잡아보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보시면 이 금액이라고 하는 부분은 2024년 수가가 이미 발표가 되었죠. 예, 그 수가, 하루 수가에다가 7명의 어르신이 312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월요일부터 이게 토요일까지 갔네요. 토요일까지 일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반 대상자인 경우에 장기요양 급여 수입이 이렇게 된다. 그리고 본인 부담금 같은 경우 15%로 그냥 다 잡아놨는데 그 해당 기관들, 우리 대표님들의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15%도 있고 6%도 있고 9%도 있고 0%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퍼센트에 맞게끔 넣어두시면 더 정확한 예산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실제 개인 기관에서 국가기관도 아니고 이거를 다 일일이 퍼센트까지 다 맞춰가지고 짜시기는 좀 쉽지 않다고 보고요. 저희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등급에 맞게끔 퍼센트 이렇게 85%, 15%만 나눠서 장기요양 급여 수입과 본인 부담금 수입만 작성을 해주셔도 총액은 어차피 같기 때문에 기초생활 수급자든 의료수급자든 일반 수급자든 총액은 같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기만 두들겨 보시면 이 312일 어떻게 나오는지 이제 궁금하시죠? 이거는 365일에서 일주일 하루가 빠지면은 52일이 빠집니다. 그래서 그걸 뺀 날짜가 312일이에요. 그래서 일요일 빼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렇게 곱해보면 이 금액 총액이 나오겠죠. 이렇게, 예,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기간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계산이 돼서 나오고, 본인 부담금도 15%만 계산하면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되고요. 가산금 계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가산금 계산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텐데, 이 가산 점수는 공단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평균적으로 나오는 가산 점수가 있고, 지금 이게 2024년도 예산이기 때문에 올해에 대한 그 가산 점수가 아니라 내년에 우리가 몇 명의 선생님을 추가적으로 배치할지, 아니면 프로그램 가산을 어떻게 받을지, 이런 여부에 따라서 가산 점수가 달라지잖아요. 그 가산 점수에 따라서 여기서는 인력 추가 배치 가산으로 4점만 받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수급자 수는 38명으로 이렇게 가정해서 금액을 여기 지금 장기요양급여 수입하고 본인부담금 총액, 거기다가 85% 곱하고, 그 다음에 가산 점수가 곱해지고요. 그 다음에 수급자 수로 나눠지고, 주간보호 1.5점 이렇게 해서 계산합니다. 이게 지금 계산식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요. 실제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근데 그냥 자세히 보시면 전체 총액 공단에 들어온 돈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본인 부담금으로 받는 금액 거기 합친 거에 85%를 곱합니다. 이게 수학 같은 거예요. 산수 같은 거. 계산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85% 곱하고 가산 점수를 곱한 다음에 예상하는 수급자 숫자로 나누고 주간보호는 1.5점을 곱하면 됩니다. 주간보호는 1.5점, 요양원은 1점, 그 다음에 방문요양은 1.8점 이렇게 이제 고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고정을 하면은 <clears throat> 금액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잘하게 다른 건 안 넣었고요. 그다음에 기본 기타에 대한 부분만 해가지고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액 넣었고요. 이제 세출에 대한 세입에 대한 부분들은 들어오는 돈은 거의 정해져 있으니까 여기다 추가적으로 다른 식재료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으시겠죠. 그런 것들을 넣는 거 제외하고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위해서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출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맞춰서 쓰게 하기 위해서 각 세부 사업별로 다 작성한 이후에 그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세출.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이 세출을 먼저 다 우리가 돈을 얼마나 쓸지를 계산해보고 그거에 맞게끔 돈을 어디서 끌어올 것인가, 이렇게 계산하시는 게 더 옳다라고 보여져요. 자, 보통 주요 사업이라고 하는 세부 사업 같은 경우에는 사업계획에서 저희가 인건비 지급 사업이 가장 크다고 봐요. 그래서 이 사업을 꼭 인건비 지급 사업을 넣으라고 한 건 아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예산이나 이런 부분들을 짤 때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우리 기관 대표님들 사업에 맞게끔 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인건비 지급 사업을 넣고, 그리고 기관 운영 사업 가장 크잖아요. 어르신 서비스하는 사업, 그다음 장기요양 사업, 그다음 프로그램 사업. 이게 이제 프로그램 사업 같은 경우는 주간보호의 꽃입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재밌게 해주는 그 프로그램 사업, 그다음 직원 교육하고 복지 사업, 이것도 교육도 항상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자원봉사자 후원자 개발, 지역사회 연계 사업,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나중에 요즘에 이제 오픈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사업계획서 작성을 해서 이제 설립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설립을 하실 때 우리가 2025년도부터 재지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재지정을 받을 때 보시면은 이게 필수적으로 들어가요. 예, 그래서 들어가는 거고, 지역사회 보건의료 서비스 연계 사업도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사업이고, 보통 이제 기간이 지나면 환경 개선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사업들도 같이 넣어가지고 금액을 맞춰봤습니다. 자, 인건비 지급 사업은 우리가 인건비 지급 비율에 맞춰가지고 예산을 보통 짜는데요. 월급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되게 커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왜 이렇게 월급이 많지? 우리는 최저임금밖에 안 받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 실제로 해보시면은 이게 급여만 넣은 게 아니고 여기다 지금 성과금이나 뭐 이런 것까지 다 몰아 넣은 겁니다. 이게 다 집어넣은 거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급여로 이렇게 넣은 거고요. 그래서 기관마다 이 급여는 다 다를 겁니다. 그래서 그 급여를 집어넣고 인건비 지급 수준 사업을 직접 인건비하고 간접 인건비로 나눠도 되고 이렇게 한 번에 넣어가지고 예산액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급여하고 사대보험, 회사분, 그 다음에 퇴직금 이렇게 나눠가지고 보통 인건비가 책정이 되죠. 그러면 한 달에 얼마, 그 다음 몇 명, 몇 개월 이렇게 계산하면 계산 다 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직접비 얼마, 간접비 얼마, 그래서 총액이 얼마, 가장 큰 금액을 잡는 그런 사업이고요. 퍼센트로 따졌을 때는 이게 퍼센트가 지금 49%죠. 49% 이상이 되게끔 만든 숫자입니다. 예, 거기에 맞게끔 사회보험 부담금 계산되어 있고요. 그 다음 퇴직금 계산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간 운영 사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원활한 기간 운영과 유지를 위한 기간 운영 사업들이 잡히게 되는데요. 임차료가 크겠죠. 이거 뭔가 실수 있는 것 같은데, 임차료가 3,500만 원 아니겠죠? 예, 350만 원이겠죠. 그렇죠? 350만 원. 네, 그렇게 봐주세요. 350만 원 해서 4,200만 원. 수용비 및 수수료 복합기에서 들어가는 돈, 뭐 우편료, 뭐 금액 뭐 대충 넣나 봐요. 그렇죠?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바꿔서, 예, 넣고 사무용품 구입, 생활 소모품, 그다음에 공공요금, 뭐 차제요금, 차량요금, 예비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1% 정도 잡고 잡지출 넣고 운영충당 적립금, 환경개선 준비금 뭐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기간 운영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사업들을 이렇게 회계 기준에 맞게끔 좀 어느 정도 구분을 해서 금액을 책정을 했어요. 이렇게 한 이유는 뭐예요? 저희가 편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예산이랑 맞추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성을 했네요. 그리고 이제 회의에 대한 부분도 돈이 들어가죠. 그래서 운영위원회라든지 운영위원회가 없는 곳도 있고요. 직원회의, 보호자회의, 뭐 사례회의 같은 경우에 통합해서 월별 1회, 뭐 분기별 1회 해서 들어가는 금액이 한 112만 원 정도. 그래서 간식이나 다과 형식으로 해가지고 112만 원이 나왔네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을 해보시면 아시는 게 한 달에 또는 뭐 하루에 얼마가 들어간다 그걸 계산하면 1년에 얼마가 들어간다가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 부분을 계산을 해가지고 넣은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관 홍보 같은 경우에는 장기요양 홈페이지 블로그 관리에 들어가는 돈이 있죠. 평소에 한 달에 40만 원, 50만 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맡겨서 그 홍보를 하신다고 하면 저희 적어도 50만 원, 100만 원을 쓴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그 정도 쓴다고 했을 때는 이제 집어넣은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이제 글을 쓴다고 생각하고, 블로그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도 그냥 저렴하게 꾸민비만 받고 이제 하는 곳에 맡겨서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금액을 우리 기관에 맞게끔 한 달에 얼마 들어간다? 그러면 곱하기 12개월 하면 되는 거고, 분기별 한 번이다? 그러면 4회 곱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이제 전체 금액이 나오겠죠. 노인장기요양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 개인위생관리는 직접 급여에 포함되니까 0원이지만, 식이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돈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이제 생계비 같은 경우에는 일식비 얼마 해가지고 38분이 다 출근한다, 어르신들이 다 오신다고 하면 이렇게 이제 금액이 나오는 거고요. 어르신 케어 관리에는 배상책임보험이라든지 상담, 욕구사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실제 0원은 0원이라고 써주셔야 됩니다. 어차피 급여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은 따로 돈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은 0원이라고 표시하시고요. 물건을 사거나 이런 것들은 돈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애매하게 한 달에 얼마가 들어간다고 잡기가 어려운 것들은 이렇게 이제 대략적으로 우리가 쓴 예전 지출을 바탕으로 금액을 잡습니다. 의료 및 재활 사업에서도 일반적인 그 급여에 포함되어 있는 사업들 같은 경우 0원으로 표시를 하고요. 검진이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원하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 그에 대한 예산액을 작성을 보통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사업들을 세부적으로 이제 살펴보시면 수급자 필수 교육이 연 1회 이상 들어간다. 아까 이제 앞에서 교육을 연 1회 이상 치매 교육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포함해서 이제 들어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의료비라고 하는 부분들은 수급자 진료 약제비 같은 경우 여기 사실 늘 필요는 없어요. 늘 필요는 없는데 미리 쓰시고 그냥 나중에 청구해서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넣은 걸로 보이고요. 프로그램 운영 사업이 사실 돈이 그때 그때 계속 들어가는 그런 사업이 아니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사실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런 프로그램들 변화도 있고요. 이 프로그램 맞게끔 재료들도 또 손실이 되고 새로 또 재료들을 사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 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강사료를 프로그램 사업비로 넣을 거냐 아니면 이런 기능 프로그램을 넣을 거에 따라서 한 달에 들어가는 비용을 대략적으로 산출하실 수 있잖아요. 예, 그거에 곱하기 12개월을 하거나 이렇게 이제 1년에 몇 회 정도 한다라는 게 정해져 있으면 그거에 맞게끔 계산을 하시면 맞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직원 교육하고 후생 복지 사업 같은 경우에도 직원 교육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해결하면 0원, 만약에 자체적으로 해결하지 않고 누굴 부른다 그러면 돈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에 따른 금액들을 아까 앞에서 우리가 앞에 사업계획에서 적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후생복지 사업 같은 경우에 포상제도에서 우리가 분기별로 해가지고 금액 660만 원 정도 들어가게끔 설정을 했네요. 예, 그렇게 이제 기관에서 맞게끔 맞춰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희는 660만 원 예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원봉사자 발굴도 사실은 기본적인 내용들, 기본적인 금액들은 들어가요. 뭐 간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따로 들어가는 금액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연계 행사라든지 이런 거에 참여하는데 들어가는 비용들도 또 있으니까. 그래서 뭐 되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닌데 어떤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실지에 대한 내용들을 여기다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예산에 작성해가지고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역사회 보건의료복지 서비스 연계사업도 깔끔하게 정리를 했는데요. 따로 이쪽 같은 경우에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보고 그 다음에 영원이라고 표시했습니다. 네, 그래서 임의로 삭제는 하지 마세요. 이게 지정 갱신 시에 필수로 들어가는 사업입니다. 그 다음에 기간 관리, 이 부분의 환경 개선 사업 같은 경우에는 물품을 이번에 살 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2천만 원을 지금 집어넣고 환경 개선하는데 한 1,000만 원 정도 들어가는 센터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기간에 맞게끔 환경 개선 사업은 적게 들어갈 수도 있고 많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어때요, 여러분들? 경쟁이 심화되다 보니까 주간부 같은 경우에는 환경 개선을 그때그때 힘써야 되고 자산도 사야 될 게 꽤 많죠. 그래서 초기 사업장들 같은 경우에 특히 또 이런 금액들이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여러분들 맞춰가지고 좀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산출근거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중간에 빨리빨리 넘어가는 경우는 멈추시면 돼요. 멈춰서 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빨리빨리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 소득이 뭐 한 달에 분기별이네요. 분기별 5만 원씩이면 사회에서 20만 원. 뭐 시설비 같은 경우에는 뭐 건축물 보수할 게 1,500만 원 있어서 뭐 1,500만 원 넣었고, 좀 더 자세하게 넣어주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자산구매, 검수, 책상, PC, 의자, 필요 물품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금액을 넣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사업 계획서 자체가 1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그 기본적인 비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 기관에 맞게끔 틀을 다 만드셨을 거고요. 업무 분장까지 1편에서 다 말씀을 드려졌죠. 우리 기관에 맞게끔 조직, 그 다음 업무 분장 이런 것까지 다 작성이 된 상태에서 교육 계획, 이거 지금 자료를 예시로 드린 자료를 여러분들이 임의로 수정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깊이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깊이 설명드리면 이게 제가 어디다 맞추기가 좀 어려운 게, 깊이 설명드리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이해를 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게 쉽지 않다고 느껴져서 멈춰가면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나가는 돈이 이런 사업들에 따라서 각각 세부 사업들이 기관마다 달라요. 저희 여기 한 7, 8개 는 것 같은데 어떤 기관들은 이게 12개, 16개, 17개까지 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업이라고 하는 건 마음대로 추가적으로 지을 수 있지만 적어도 우리가 이 사업 정도는 그냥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정 갱신이나 이런 부분들을 대비해서 미리 맞춰두는 거기 때문에 지우지 마시고 추가적으로 더 다른 사업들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앞에 있는 뭐 정자를 뭐 만든다 그러면 정자 뭐 신설 사업 뭐 이런 사업들을 임의대로 만들어 가지고 추가하시면 나가는 돈이 있겠죠. 뭐 일회성으로 나가는 돈도 있고 뭐 월별로 나가는 돈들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사업 대상 추진 일정에 따라서 나오게 되죠. 그거에 맞게끔 투명하고 정확하게 작성을 하고, 그에 따라서 마지막에 이 위에 들어오는 돈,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을 맞춰서 예산을 짜시면 된다. 세입세출을 맞춰서 짜시면 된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영상 끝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옆에 있는 이 자료는요, 시크릿 선물로 저희가 이제 평가 세미나에 오시는 분들 뭐 다른 선물들도 많아요. 책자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시크릿 자료로 우리 그 사업계획서 평가 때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공합니다. 그래서 참여를 일단 와보셔서 손해보실 건 없습니다. 그래서 평가 세미나 참여하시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시지 않는 분들도 오늘 이 영상으로 이걸 가지고 어느 정도 예산을 짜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만약에 예산을 직접 짜기나 이런 부분들이 어렵고 회계에 대해서 전혀 모르겠다, 나는 이거 회계 어차피 뭐 맡기면 되는 건데 그렇게 이렇게 내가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사업계획서를 대신 만들어 드리기는 좀 어려워도 어차피 예시가 있으니까 이 예산에 대한 거는 저희가 이제 굿케어 멤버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뭐 세무회계 뿐만 아니라 예산 결산까지 다 포함해서 멤버십 가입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멤버십에 대한 자세한 설명들도 링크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